반갑습니다. 정기범 프로입니다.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공이 더 잘 맞는 것 같아요. 아니, 이렇게 공을 치는 것보다 어, 이게 너무 괜찮은데 다음에 필드 가면은 이렇게 해서 내기를 한번 치, 치봐야겠네요. 완전 막 쓰레기 대비는 거 아이가. 그래도 필드 공은 또 다르다 보니까. 아, 근데 이게 참 간단하고 좋아요. 내가 막 뺄 때 이래야 되나 이래야 되나 이런 고민을 안 해도 된단 말이에요. 그냥 바로 뭐 막 위로 바로 들어가고 이렇게 바로 딱 들어가 딱 들어가고 이러면은 게임 오버 아닙니까? 공도 잘 가요, 생각보다. 딱 들어가 그래갖고 딱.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, 자, 백스윙 올라가서 다운스윙 할 때 이렇게 쫙 올라가서 여기서 다운스윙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전환되면서 채가 올라간 각보다 좀 뒤로 떨어지죠. 이렇게 몸쪽으로 붙으면서 이렇게 떨어지는 이 부분을 레깅이라면 레깅, 레깅스. 제가 레깅스를 참 좋아합니다. 레깅스를 그런 의미에서 레깅, 이렇게 백스윙 하면은 레깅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. 이거 레깅 안 되는 사람은 이 동, 이 동작이 아마 안 될 겁니다. 왜 그러냐면은 이 부분 있죠. 넘기고 넘기고 틀고 넘기고 틀고 넘기고 틀고 넘기고 틀고, 약간 개념이 다르긴 한데 결론적으로 레깅이 되는 포지션은 비슷하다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, 자, 이렇게 되는 느낌.
이렇게 되는 느낌. 비슷합니다. 자, 그 여러분들은 자, 레깅을 잘 하고 싶죠? 레깅을 잘 하려면은 여기서 막 애써 이렇게 하지 말고 지금 제가 하는 거 요거 한번 따라해 보세요. 자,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일단은 클럽을 위로 들어요. 이렇게 위로. 자, 아마 그리고 두 손이 내 맞박에 왔을 때, 맞박에 왔을 때 옆으로 틉니다. 자, 맞박 옆으로 틀고 그 다음에 손으로 치고 요 단계를 연결하면 돼요. 맞박 틀고 막 떨치. 드라이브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, 볼위치 왼발 뒤꿈치 안쪽 평소대로 어드레스 하고요. 막, 맞박, 맞박, 틀고, 치고. 똑같습니다. 막, 뜰치. 그렇게 해서 임팩트가 좀 잘 되잖아요. 잘 되면은 이렇게 하지 말고 이제 정상적으로 테이크백을 해서 올려보는 거예요. 이렇게 올려서 스윙을 해보면은 올려서 이 다운스윙 내려갈 때 이 느낌하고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 느낌하고 비슷하게 느껴져요.
와, 이거 진짜 간단하네. 제가 분명히 이거를 필드 가서 실험을 한번 해볼 겁니다. 돈을 넉넉하게 챙겨가서 <laughs> 한번 내기 공을 쳐볼게요. 정말 궁금하네, 이거. 자, 그 두 개의 느낌을 찾아가지고 맞춰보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